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찍고 싶었던 영상은 좀 기도문에 관한 거예요. 원래는 화질이 엄청 좋은 원래 따로 그런 카메라가 있는 패드가 있는데 이게 조금 문제가 생겨가지고 핸드폰이 좀 오래돼서 영상이 좀 완전히 깔끔하지 못할 수 있어요. 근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 누군가한테 상처받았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어, 사람에게 물론 속상한 거 얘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요. 그래서 우선은 그 상처받았을 때 그 상대가 이해를 할 수가 없고 뭐 왜 저런 식으로 행동하지, 왜 나를 오히려 위해줘야 되는데 사랑해줘야 되는데 왜 저러지 하기보다 어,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이렇게 나아가야 그게 최선인 것 같아요. 하나님 말씀으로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장에서 사십사 절 말씀이 있는데요. 앞으로 이 기도문의 그 내용도 소개해드리고 싶네요. 네. 즐거운 밤 보내세요. 누군가한테 상처받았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